고고.
대귤님 천천히 인피 뽑고 갈 때 대귤님 준비되면 고고하죠. 아 근데 이거 맥댐 완화되고 지금 에반 게시판 사실 눈물 바단데 이건 아니지 않냐면서. <laughs> 아 진짜 이거 에반 개똥캔데 진짜. 맞아요. 진짜 머리 깨졌어요. 개똥캐댐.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또 말이 그게 있어요. 일단 뭐 어차피 이제 출발하기 전에 그냥 여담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그 뭐지? 이번 맥댐이 사실 1,500억이 아니라 이건 테스베는 잘못 풀린 거고 아마 본서베는 150억으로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예측도 있거든요. 솔직히 1,500억 하면은 딜 격차가 너무 커져가지고 솔직히 그냥 그러면 바로 검마 솔풀이랑 바로 그냥 나 바로. 오 야야 야. 뭐야?
바인드 쓸게요.
네.
걸었어요.
이거 써주고 폭 소환수.
어디고?
아이씨 죽었다.
어우야, 이거 못 피했네.
이거 어떻게 살았노? 이게 팔라딘이다. 아 근데 이것도 처음 시작했을 때에 비해서 파티 진짜 세졌다. 대균님이랑 유령님이.
아케인 포스만 올리는 건데 지금.
아
라델은 아케인 포스만 올리고 있는데 처음보다 엄청나게 업을 해서 그런가?
네.
어. 왜 죽냐?
완수.
오, 나이스. 이거 극딜 안 쓰고 넘어가실 거죠?
예. 그때 어차피 30초인데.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냥 제 거 bind 한번 쓸까 봐요. 아씨, 걸렸네.
에?
줄 좀 하고.
에이, 아이, 폭.
저 지금 폭.
아이고.
아, 넘어왔다. 아, 저는 상관없는데. 아, 이거 누가 맞아줘야 되는데 이거? 안 넘어가려나? 나 차긴 했는데 일단 오른쪽에 쫄이 계속 나와. Bind 지금 제 거 그냥 한번 쓸게요.
먹었다.
오케이, 극딜 준비 on. 대귤님 쿨 되시나? 도포노바?
다음. Bind 걸게요. 걸었어요. 바람.
항공. 바람? 아니, 칼라. 바람이래. 아씨.
위협.
이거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들어갔네.
이게 안 떠가지고. 폭? 폭, 폭. 오우. 몸박?
하나 아, 안돼. 대결님 제가 살려드림. 안돼. 실패했어. 버프 프리저 200 마일리지 아껴드리는데. 아, 유령님은 이거 키에 넣지도 않아요. 유령님 일단 살려.
어, 뭐야.
폭, 폭, 폭. 어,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야. 야야야. 야씨, 이거 뭐야. 소환수 왜 못 봤지?
선수 맨 처음에 얘기해놓고. <laughs>
아, 제가 얘기했어요? <laughs> 정신없네.
바람.
극딜 온이에요?
Bind 걸까요? 이거 끝나고.
어, 야야, 씨. 그럼 지금 딜 버프 올려야겠다.
Bind 걸었어요.
오. 소환수.
그때 제대로 안 들어갔다.
그러니까요.
피 없다. <laughs> 피 없다. 피 없다. 떨어져갖고. 강공, 레이저.
와, 근데 매수값 진짜 오르네. 아씨, 괜히 팔았다.
무적 들어왔네. 아싸.
콜. 저놈을 매우 쳐라. 폭.
바람.
소환수? 어 야야.
바람.
야야. 아 씨 자꾸 떨어져. 강공.
아, 저 실버 블라썸 탐나는데. 아.
저거 말자님한테 얘기해 봐요.
얘기는 했는데 너무 비싸갖고 지금 그만한 돈이 없어갖고 한 220, 280 생각한다던데.
얼마에 판대요? 220?
매소가 아니라 장으로.
그죠. 근데 놀장템이라서.
아, 나 뭐하냐. 몸박이었는데 왜 안 피하고 있었지?
그쵸. 근데 그게 진짜 너무 쌌던 거여 가지고 원래 저 놀장 원가만 해도 진짜 100 거의 못해도 160? 160, 180은 하는 거라.
이번에 패치되면 이제 그만한 가치만큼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예. 띠론. 띠 한번 쓰고 존버를 길게 존버를 갑시다.
예. 바이드 갈게요. 어디 갔어? 걸었어요.
제발 가만히 있어라. 아 이 나쁜 자식아. 돌아와. 오케이. 좋아. 그 위치 좋아.
강공이네.
불독은 맥댐 풀리면은 좋죠. 아닌가? 걔도 약간 불독도 그래도 은근 타수빨 잘 받는 직업인가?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조심. 아. 그것도 은근 타수 잘 받는 직업이라.
아, 아이고, 씨. 아,
톡.
레저. 하나, 둘,
산소. 어, 야야. 어, 아파.
톡.
어어, 잠깐만. 나 이거 넘어갈 수 있나? 오케이, 넘어갔다. 강공.
에이씨.
어, 왜 이래?
어, 어휴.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잠깐 멈춤. 아니, 이거 64 비트 빨리 안 바꾸나?
상반기에 해라 한다고 했으니까.
아,
어? 어? 뭐야, 천천히 왔는데?
이게 게임이다. 메이플 스토리. This is game. 이거 bind 그냥 제가 한번 넣을게요.
좀 오류가
아이씨. 어디 갔노? 몸박하고 이제 저기 뭐야, 발판 깨지는 거 보고 하면 되겠다.
이제 좀 사려야 되겠다. 아우, 데카가 까딱까딱하네. 야, 요새 왜 이러냐, 자꾸.
Bind! Go go.
이제 곧 발판도 깨져요. 바로 진입하면 되겠는데? 대결님 바로 진입돼요? 소환수네. 아 이거 좀 이건 좀.
레이저다, 레이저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냐?
잠깐만 이거 저기 있다 거기 있다 그거 있다 그거. 저거 빠는 거. 쭈쭈바.
아, 씨발.
쭈쭈바 쭈쭈바.
아.
Fountain fountain. Fountain. 저도 fountain 빨면 거지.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빠는 거 하니까 쭈쭈바밖에 생각이 안 났어. <laughs>
아. 아.
폭폭폭폭. 폭 폭.
좆됐다 지금.
오 야야 조심 조심.
어, 야, 뭐야.
데카 1 개?
아, 저 아웃.
아웃?
어.
어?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그걸로 해야겠네. 대귤님 그걸로. 대귤님 저거 뭐야 버프 써주는 그거 조합으로 가야겠네요. 잠깐만, 아 대귤님 좀 존버하면은 그거 되는데. 한 5초 뒤에 그거였는데 부활. 어떻게 바로 잠깐만 지금 중앙 발판 다시 깨진 건가? 아닌가? 저 왼쪽 건가? 발판 다시 한번 방금 중앙 거죠? 그러면 바로 진입을 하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비 이러다 또 갑자기 들어가려고. 어? 여기 중앙으로 정통으로 날라왔네. 뭐고? 이거 어떻게 3대 맞았는데 사노? 그럼 바로 진입할까요? 어떻게? 아니면 좀 안전빵? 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큰일 날 뻔했다. 지금 소환수였죠? 오케이 중앙 발판 깨졌고. 안전하게. 그리고 대귤님한테 그 단결님 알죠? 그 오른쪽 구석에 가 있는 거. 네. 일단 이거 먼저 풀고. 아 또 강공이야. 그래도 안전하게 가죠. 아 오케이. 할 수도 있고. 오케이 지금 결속은 걸었어요. 바로 고. 저 bind 일단 써서 이거 바로 페이지 넘기죠.
오케이, 오케이. 바로 위협 먼저 걸고. 갈 수 있다. 근데 대길님 진짜 세지셨네. <laughs> 나이스. 팹쭉 꺾고 진짜 꿀분배 한번 가자. 이거 저거 잠깐 누가 치는 거야? 저 데미지 스킨 전 딴 거예요. 저 처음 오자마자 안 쳤어요. 이거 구석 가면 안 박혀가지고. 네네. 잠깐만, 제가 이거 쓸 테니까.